민수야, 우리 정말로 삼촌의 유산 문제를 해결해야 해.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 맞아. 그 얘기 들었어. 혹시 변호사 상담은 해봤어? 응. 어제 상담했는데 계약서에 숨겨진 조항이 엄청 많더라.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화잉 나이다오 메이텐 쇠싱원 한군. 메이켄 시둔정건 워맨 이치 칭성 여여 취디 쇠싱원 한군다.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민수야, 우리 정말로 상촌의 유산 문제를 해결해야 해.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 맞아. 그 얘기 들었어. 혹시 변호사 상담은 해 봤어? 응. 어제 상담했는데 계약서에 숨겨진 조항이 엄청 많더라. 숨겨진 조항? 그런 게 있으면 큰일 아니야? 혹시 우리한테 손해는 없지? 걱정 마. 변호사님이 꼼꼼하게 검토해 줬어. 그런데 증조할머니도 상속자 리스트에 들어간대. 와, 우리 가족이 진짜 당대하구나. 그럼 가족 회의라도 해야겠네. 해야지. 근데 할아버지는 회의보다 드라마 보는 게더 중요하대. 할아버지답네. 그럼 우리 회의에 간식도 준비해야겠다. 간식 있으면 증조할머니도 올 거야. 다 같이 논의하면. 유산 분배 더 쉬워지겠지? 분배 얘기만 나오면 삼촌은 바로 계산기 꺼내셔. 너무 진지하게 계산하시더라. 그래도 숫자에 강한 삼촌이 있으면 공평하게 나눌 수 있대서 다행이야. 근데 나한테 쿠키 좀 남겨주시겠지? 쿠키가 유산보다 더 중요해 보이는데. 쿠키는 네 몫이야. 유산은 가족끼리 잘 나누고 우리도 웃으면서 끝내자. 좋아. 다음번에는 유산 대신 간식을 상속하는 걸로 해보자. 그럼 더신날것 같아. 민수야, 우리 정말로 삼촌의 유산 문제를 해결해야 해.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 민수야, 우리 정말로 삼촌의 유산 문제를 해결해야 해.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 민수, 我们真的要处理叔叔的遗产问题了。你不知道有多复杂。Inheritance. 遗产。 <목소리도> 맞아, 그 얘기 들었어. 혹시 변호사 상담은 해봤어? 맞아, 그 얘기 들었어. 혹시 변호사 상담은 해봤어没错我听说了你有去律师吗 l a w y e r c o n s u l t a t i o n 律 어제 상담했는데 계약서에 숨겨진 조항이 엄청 많더라 응. 어제 상담했는데 계약서에 숨겨진 조항이 엄청 많더라. 有啊，昨天去咨询了，合约里藏了很多条款，hidden clause，隐藏条款。숨겨진조항그런게있으면큰일아냐혹시우리한테손해는 o 지숨겨진조항그런게있으면큰일 n 냐혹시우리한테손해는없지藏有条,条款，那不是很麻烦吗？我们应该不会吃亏吧？loss. <놀람> 걱정 마, 변호사님이 꼼꼼하게 검토해 줬어. 그런데 증조할머니도 상속자 리스트에 들어간대. 걱정 마, 변호사님이 꼼꼼하게 검토해 줬어. 그런데 증조할머니도 상속자 리스트에 들어간대. 别担心，律师已经仔细检查过了，但曾祖母竟然也在继承人名单里。heir, 继承人. <놀람> 와, 우리 가족이 진짜 당대하구나. 그럼 가족회의라도 해야겠네? 와, 우리 가족이 진짜 당대하구나. 그럼 가족회의라도 해야겠네? 와, 우리 가족은 다가족이가족이야 가족은 다가야 와, 우리 가족야 와, 우리 가족은 다 가족이야? 와, 우 가족은 다 가족이야? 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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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은 다가족이보다 一定要。不过爷爷说，看会议还不如看电视剧。Priority, y o u s e n d y o u call。할아버지담네그럼우리회의의간식도준비해야겠다할아버지담네그럼우리회의의간식도준비해야겠다真有爷爷的风格。那我们要准备点心，这样大家才会来开会。Snack, 点心。간식있으면 증조 할머니도 올 거야. 다 같이 논의하면 유산 분배 더 쉬워지겠지? 간식 있으면 증조 할머니도 올 거야. 다 같이 논의하면 유산 분배 더 쉬워지겠지? 有點 심的话, 曾祖母也會来大家一起讨论分遗产也容易了吧 Distribution. 분배. 분배 얘기만 나오면 삼촌은 바로 계산기 꺼내서 너무 진지하게 계산하시더라. 분배 얘기만 나오면 삼촌은 바로 계산기 꺼내서 너무 진지하게 계산하시더라. 只要 이당 분배, 소수就會立刻拿出計算機, 非常認真的計算. calculator. 계산기. 그래도 숫자에 강한 삼촌이 있으면 공평하게 나눌 수 있대서 다행이야. 그래도 숫자에 강한 삼촌이 있으면 공평하게 나눌 수 있대서 다행이야. 还好,有擅长数字的叔叔,这样遗产就能公平分配了。Fair. 공평 근데 나한테 쿠키 좀 남겨주시겠지? 쿠키가 유산보다 더 중요해 보이는데. 근데 나한테 쿠키 좀 남겨주시겠지? 쿠키가 유산보다 더 중요해 보이는데. 但是,他们会把饼干留给我吧? 感觉饼干比遗产还重要耶。Leave for someone，留给某人。Cookie 는니몫이야유산은가족끼리잘나누고우리도웃으면서끝내자 Cookie 는니몫이야유산은가족끼리잘나 a 고우리도웃으면서끝내자饼干就留给你吧。大家分遗产也要开心结束才好。Share among family，家人分配。 좋아, 다음 번에는 유산 대신 간식을 상속하는 걸로 해보자. 그럼 더신날것 같아. 좋아, 다음 번에는 유산 대신 간식을 상속하는 걸로 해보자. 그럼 더신날것 같아. 하와, 쌍스 간추이 유산 송성 디신, 쟤양 할더 캐신 어. Inherit, 계승. 민수야, 우리 정말로 상촌의 유산 문제를 해결해야 해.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 맞아. 그 얘기 들었어. 혹시 변호사 상담은 해 봤어? 응. 어제 상담했는데 계약서에 숨겨진 조항이 엄청 많더라. 숨겨진 조항? 그런 게 있으면 큰일 아니야? 혹시 우리한테 손해는 없지? 걱정 마. 변호사님이 꼼꼼하게 검토해 줬어. 그런데 증조 할머니도 상속자 리스트에 들어간대. 와, 우리 가족이 진짜 방대하구나. 그럼 가족 회의라도 해야겠네. 해야지. 근데 할아버지는 회의보다 드라마 보는 게더 중요하대. 할아버지답네. 그럼 우리 회의에 간식도 준비해야겠다. 간식 있으면 증조할머니도 올 거야. 다 같이 논의하면 유산 분배 더 쉬워지겠지? 분배 얘기만 나오면 삼촌은 바로 계산기 꺼내서 너무 진지하게 계산하시더라. 그래도 숫자에 강한 삼촌이 있으면 공평하게 나눌 수 있대서. 다행이야. 근데 나한테 쿠키 좀 남겨주시겠지? 쿠키가 유산보다 더 중요해 보이는데. 쿠키는 네몫이야 유산은 가족끼리 잘 나누고 우리도 웃으면서 끝내자. 좋아. 다음번에는 유산 대신 간식을 상속하는 걸로 해보자. 그럼 더신날것 같아. Inheritance. 유산. Lawyer consultation. 律师咨询 Hidden clause Yin Tang Tiao Kwan Loss song Shi Air Ti Chang Zhen Family Meeting Jia Ting hui Yi Priority Yu Sen Jiko Snack Dien Sin Distribution Fin Pai Calculator Ke San Ti Fair. 공평 Leave for someone. 留給某人. Share among family. 家人分配 i n h e r i t i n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간사 쇼문 인킨 징찌더 안짠 상오문 핀다오.